염.
오늘은 칠월 칠일 네 시 삼십이 분입니다.
요.
오늘 저희는 방금 일어나서 씻고 준비하고 점심 아침인가?
요.
점심 첫 끼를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짬뽕을 시켜놓고 짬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짬뽕, 짬뽕.
짜장면도 시키고 볶음, 볶음밥도 시키고.
내가 짬뽕을 시켰다.
난 공깃밥을 시켰지.
예, 짬뽕이다. 짬뽕이 나왔어요, 성대. 와, 볶음밥이다. 맛있어 보여. 맛있겠다.
와우, 맛있겠다.
벌써부터 군침이 돌고 있어. 맛있게 우적우적 먹어봐.
그런, 그런 의미로 일훈이가 이걸로 뜨개질 하나 해주세요.
두께가 뜨개질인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잘하는데요. <laughs> 어, 벌써, 벌써 다 만들었어요? 어, 뭐예요? 앞치마예요?
네.
옵티머스.
앞치마스.
옵티머스 프라임.
예, 어, 그, 그 후딱 만들었네. 앞치마를 해야 해요.
알겠습니다.
지금 어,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어, 닭가슴살과 계란을 먹고 있는 저희 멤버들입니다. 그리고
안 나와 하나도.
그리고 모니터를 하고 있어요.
예.
예, yeah, 저희 여수 갔을 때 영상이 올라와서 모니터를 하고 있어요. 저랑 창섭이 형이랑 은광 형은 어, 밥을 먹으려고 시켰는데 왜 안 올까요?
아, 나 열 시에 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형이, 형이 지금 제 손을 깔아뭉갰어요.
아!
형, 왜 카메라가 들이대면 자꾸 누워요? 은광이야. 아, 죄송. 오늘 좀 야한 옷이라.
전 야한 옷이 아니에요. 우리는 닭볶음탕 시켰는데 김치 닭볶음탕.
바비 브라운.
김치 닭볶음탕 김치. 뭐 이거 좀 어렵다.
김치 닭볶음탕 김치 닭볶음탕 김치 닭볶음탕 김치 닭볶음탕 김치 닭
닭볶음 김치 닭볶음탕 김치 닭볶음탕 지금 다 볶음탕 디닭볶
딘닭볶
김치 빼고
김치 닭볶음탕 김치 닭볶음탕
닭볶음탕만 탕만 해봐.
김치 닭볶음탕.
아니 닭볶
닭볶음 닭볶음탕 닭볶음탕
닭볶음
닭볶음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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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볶음탕.
오 예.
잘했어.
닭볶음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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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볶음탕.
와 닭볶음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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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볶음탕.
복권 복권 복권사?
닭볶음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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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볶음탕. 오 됐다 됐다 됐다. 나도 할 수 있다.
김치 닭볶음탕 김치 닭볶음탕 김치 닭볶음탕 김치 닭볶음탕.
정이름 볶음 정이름 볶음탕 정이름 볶음탕.
이면식 이면식 이면식. 성광 성광 성광. 밥 못 먹겠다.
동근이 형 동근이 형 동근이 형 동근이 형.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동근이 형 동근이 형 동근이 형 동근이 형. 은광이 형 은광이 형 은광이 형.
바나나 바나나로 해봐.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어?
여섯 글자.
바나나 바나나?
어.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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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어렵다 이거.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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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그러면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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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마토.
오 예.
맞아?
맞는지도 모르겠다.
맞았어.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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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아 아깝다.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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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형 그 바나나 먹으면 난 바나나?
아니?
미쳤네.
바나나들이 엄청 좋아해. 우리 애들.
어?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건 육성재다.
근 완전 커.
현식 현식이 먹고 있네.
누가요?
예.
누구예요?
예? 엔젤.
어, 좀 갱스터 같이 생겼네요.
갱스터 게임이에요.
알아요.
제가 아 창피하게 옷을 벗고 있어.
제가 진짜 지금 아 방금 친구한테 무, 문자가 왔는데요.
왜요?
눈 찔래.
사진이 하나, 사진이 하나 왔어요.
사진 하나 왔는데
다니엘 알베스. 다니엘 알베스.
이런 사진이 왔네요.
볼 일이야.
보이시나요? 오늘 원래 친구가 티켓을 두 장 구했다고 수영장 파티 놀러 가자고 오늘 저한테 했는데
어허. 와, 어디야 여기? 짱이다.
여기 저쪽 가까운 데 있는데 아 진짜 가고 싶었는데 나도 놀고 싶은데 나도 수영 잘하는데.
네?
칠월 팔일 세 시, 세 시입니다.
아, 오늘 머리가 좀 폭탄 맞은 것 같은데.
어, 오늘은 저희가 더쇼, 저 더쇼 엠씨를 춘천에서 하거든요. 강원도 춘천. 그래서 아침 일찍 나와서 샵에 왔다가 지금 춘천으로 가는 길입니다. 차 아닙니다. 오늘 저희가 특별한 분이랑 같이 엠씨를 본다고 하던데요, 형.
쓰리엠씨 Girls' Day
와우!
미나 선배님.
와.
와, 좀 이따 어색해서 죽을 거야 아마.
지금 열심히 대본도 읽고 있으니까요.
죽고 말 거야.
기대해주세요.
기대하지 마세요.
이따 가서 우리 춘천 닭갈비랑 막국수도 먹어야죠.
막국수 맛있겠다.
다른 형들 다 자고 우리, 우리만 나왔는데 이렇게 우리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갈 순 없잖아요.
맞아.
막국수 먹어야죠, 막국수.
춘천 막국수와 닭갈비, 막국수와 닭갈비.
아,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죠? 저희 좀 이따가 먹는 것도 찍을게요. 춘천 막국수와 막국수? 막국수와 닭갈비 기대해주세요. 그건 기대해도 돼요.
바이!
바이.
맛있겠죠? 셰프, 셰프, 셰프. 어, 자기 잘 움직이는 것 같아. 꼬꼬장! 꼬꼬장. <laughs> 형도 한번 찍어요.
시킬까요? 야, 너네 음료수 안 먹어?
먹을래요. 어, 진짜 맛있네.
콜라?
네.
안 드세요? 세 개 시키면 되나? 이모!
아, 뜨거워.
콜라 세 개, 콜라 세 개만요.
어, 뜨거운 연기 잘하네요.
예.
아, 너무 맛있다. 역시 춘천에 오면 닭갈비를 먹어야죠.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짜 얼마나 맛있냐면요. 지금 저희 얼굴이 안 보일 정도로 맛있어요.
송암 스포츠센터 주 경기장 앞입니다.
더워 죽겠어요, 지금.
오늘 몇 도인지 아세요?
삼십이 도요.
알고 있네.
네, 제가 형 알려줬잖아요.
고맙다.
<laughs> 진짜 너무 덥다, 근데.
고맙다.
아, 이거 근데 이거 이렇게 여기 오니까 공기도 좋고 산도 많고 나무도 많고 그래서 좋다.
눈부셔서 눈이 안 떠진다. 이제 곧 사람도 많고 가수분들도 많고.
음, 좋네요.
우린 가수인가?
네, 가수, 가수 엠씨.
엠씨인가?
네, 지금 저희는 올림픽 경기장 대기실에서 대본을 맞춰보려고 하는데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저희 미나 선배님께서 옆에서 같이 해주고 계십니다.
어. 네.
왜 어색하죠? 저는 어색하지 않은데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laughs>
걸스데이 미나 선배님이 옆에 지금
아니 이렇게 엠투비 이렇게 신인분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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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꺼주세요.
어, 엠투비. 지금 지금
잠깐만요.
편집 없어요, 편집 없어요.
지금 지금
<laughs>
엠투비라서 엠투비.
지금 아 엠티비랑 헷갈리셨던 거예요.
그죠, 그죠.
엠티비랑 비투비랑 헷갈리셨어.
비투비, 그죠.
그래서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소녀 팬들 저 막 이거 하시면 안 돼요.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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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안 돼요.
안녕하세요, 엠투비의 민혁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엠투비 막내 육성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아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걸스데이 미나입니다.
실수를 할 수도 있죠.
<laughs>
아, 엠티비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좀 헷갈리셨나봐요.
네네.
계속 엠티비, 엠티비 이게 대본에 나와 있었거든요.
그죠. 하도 이렇게 네, 연습 많이 해가지고 비투비 신인분들 이렇게 잘생긴 후배분들 사이에 있으니까 떨렸나봐요.
네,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금 여기에 있는 이유는 지금 좀, 있, 좀 이따가 하게 될 더쇼 엠씨 연습을 하고 있었죠.
네. 아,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비투비 분들이 도와주실 거죠?
네, 근데 저희도 잘 못하니까 부담을 안 가지셔도 돼요. 저희보다만 잘하면 돼요.
어우, 부담 백 배 돼요. <laughs>
<laughs> 아, 그러면 대본 연습 조금 해볼까요?
그럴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쇼의 엠씨 춘천 닭갈비 같은 존재 비투비의 이민혁이고요.
저는 춘천의 막국수 같은 존재 비투비 육성재입니다.
네, 그리고 저는 오늘 함께할 특별 엠씨 춘천호 같이 블링 블링한 걸스데이 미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우, 안녕하세요.
이천십팔 평창 올림픽 유치 일 주년 기념편.
평창, 평창.
어, 이거 좀 귀엽게 나온다 이라고 생각?
마이네임과 김형준 씨가 소녀 관객분들의 마음을 불태웠다면
안 돼! 올라왔어! 실시간으로 뾰루지가 올라왔습니다. 실시간 급상승 뾰루지. 이거 요 저희 엠티비 다이어리 지금 현재 다섯 팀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현재 마이네임, 빅스, 제이제이 프로젝트, 비투비 그리고 이민혁까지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별로 할 말은 없지만 카메라가 너무 잘 나와서 찍습니다.
에스비에스 엠티비 더쇼 스페셜.
해피.
에스비에스 엠티비 더 All New K-pop 오늘 잘해보겠습니다.
한 블록 더 이동할게요, 친구분. 자, 이동하세요. 자, 이동하세요.